사사 삼손, 나실인 용사의 등장과 블레셋과의 대결 시작. 이스라엘이 다시 악을 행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사십 년간 블레셋의 손에 넘기셨어. 이때 단 지파의 마노아에게서 특별한 아들이 태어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져 천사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나 그녀가 나실인 아들을 낳을 것이며 그 아들이 블레셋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할 것이라고 알려줬지. 나실인은 포도주를 마시지 않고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는 등 특별한 서원을 한 사람이야. 이 아이가 바로 삼손이었어. 삼손은 하나님의 영이 강력하게 임하여 기이한 괴력을 발휘하기 시작했어. 그의 첫 대결은 개인적인 일이었는데 딤나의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려 했던 거야. 딤나로 가는 길에 삼손은 맨손으로 사자를 찢어 죽였고 나중에 그 사체에서 꿀을 발견하기도 했지. 결혼 잔치에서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수수께끼를 냈어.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다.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의 아내를 협박해 답을 알아냈고 삼손은 분노하여 아스글론 사람 서른 명을 죽여 옷을 빼앗아 갚았어. 이후 삼손의 아내는 다른 이에게 주어졌고 분노한 삼손은 여우 삼백 마리의 횃불을 달아 블레셋 밭을 불태웠어. 이에 대한 복수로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의 아내와 장인을 불살라 죽였고 삼손은 또다시 블레셋을 크게 쳤어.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잡기 위해 유다 지파에게 압력을 가하자 유다 사람들은 삼손을 붙잡아 블레셋에 넘기려 했어. 하지만 블레셋에게 넘겨지는 순간 하나님의 영이 강하게 임해서 삼손은 밧줄을 끊고 나귀의 턱뼈 하나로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죽였어. 삼손은 목마름을 해소하고 다시 힘을 얻었고 이렇게 혼자서 블레셋에 대항하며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활동하기 시작했단다.